음. 형님, 나 포경수술해서 너무 아파요. 나도 해봤어, 포경수술. 안 아파. 참아. 내가 포경수술도 해보고 눈수술, 코수술, 가슴수술도 해봤는데 포경수술이 제일 족밥이더라. 참아. 뭐가 아파, 포경수술이. 딴 수술이 훨씬 아파. 가슴이 큰 이유가 뭐죠? 수술했으니까 그렇지. 껍질을 잘라내뿌린 게 뭘 안 아파요. 아, 내가 해봤다고. 내가 해봤어. 아까 누구지? 지환아, 누나가 또 포경수술 해봤어. 어머, 이거 단어 겁내 이상하다. 여러분, 역설이라고 알아요? 소리 없는 아우성. 뭐 이런 거 있잖아. 찬란한 슬픔. 아우성은 소리가 심한 건데 소리 없대. 슬픈데 찬란하대. 이런 것처럼. 누나가 한 포경수술. 이것도 역설법 아니니? 어머, 이거 좋다. 트랜스젠더 강사만 할 수 있는 역설법 설명 방법입니다. 선생님들 맨날 그래. 여, 얘들아, 역설이란 무엇이냐면은 소리 없는 아우성, 찬란한 슬픔. 이게 정석이잖아. 나는 이렇게 말할 거야. 누나는 포경수술을 했어. <laughs> 이거, 이거 역설 아니니? 지환아, 누나도 포경수술 해봤는데, 어, <clears throat> 별로야. 그리고 지환아, 생각해봐. 누나는 너보다 더 많은 양을 잘라냈어. 피지컬이 있었거든, 좀. 네가 잘라낸 것보다 나는 더 많이 잘랐어. 네가 꼬맨 실밥보다 더 많은 횟수를 꼬맸어, 누나는. 하지만 괜찮더라. 지환아, 너는 종이컵으로 되지. 누나는, 이거 실화입니다. 우리 엄마가 종이컵 잘라서 두 개 붙여줬어. 내가 너무 고생해서. 어? 참아이, 참아 이 년 아래. 참아 이놈아. 뭐 그 정도 가지고 그래. 아무튼 우리 지환아, 음, 힘내. 누워서 보고 있겠구나. 불룩 해가지고 종이컵. 아, 난 포경수술 왜 했는지 몰라. 난 포경수술, 아 진짜. 어차피 잘라낼 고추 포경수술 왜 한 거야. 아...